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침 일곱 시 반 엄마의 목소리에 겨우 눈을 뜨고 일어납니다. 아침 여덟 시 아침은 꼭 먹어야 한다는 엄마의 잔소리에 밥을 먹습니다. 언제 일어나야 하는 건지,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왜 그래야 하는지, 무엇을 먹어야 하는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학교에 도착합니다. 하루 종일 선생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책을 보라고 하면 책을 보고, 쓰라고 하면 쓰고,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 대충 친구들 따라 그림을 그립니다. 어떻게 하면 되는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친구들이 넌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으면 그냥 웃습니다. 언제부턴가 친구들을 따라하고 대충 흉내내는 하루가 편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역시나 무언가를 궁리하거나 결정하지 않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다 같이 밥을 먹습니다. 수업이 끝났다고 하면 학원으로 갑니다. 다시 멍하게 수업을 듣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어떻게 다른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학원 수업이 끝나 집으로 갑니다. 들어오자마자 씻으라고 해서 씻고 저녁을 먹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서는 숙제를 합니다. 정해진 답을 채우며 적당히 해치웁니다. 고민하거나 해결 방법을 찾아보거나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 정해진 시각에 잠을 잡니다. 매일매일 반복합니다. 어른들은 어떤 걸 해야 하고 어떤 것은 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다 이야기해 줍니다. 좋은 습관은 평생 간다고 하고 하루하루가 쌓여서 실력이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런 거냐고 묻지 않습니다. 하라고 하는 것을 그냥 합니다. 나는 오늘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왔다 갔다 하루를 보냅니다.